안녕하세요. 5월 14일 방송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코스피 지수가 0.8포인트 하락하였고, 코스닥은 약보합 정도 하락세를 유지하였습니다. 어제 미국장이 하락을 한 가운데 오늘 우리나라 장도 하락을 예상할 수 있는 장이었던 것 같고, 지금 미 선물이 어, 밑에 있는 갭 구간까지 하락을 하였고, 나스닥 지금 미국장도 약간의 하락세를 보이고 있네요. 어디 보자. 010인가? 이게 아닌가? 현재가네. 네, 일단 오늘 어디 보자. 오늘 또 진단키트 주식이 오늘 또 테마가 이루어지면서 씨젠이 또 상한가를 유지하였고, 그냥 정석대로 오늘 상한가를 그대로 찍어버리는 씨젠이 되어버렸네요. 씨젠은 한 방이 있는 주식이기 때문에 언제든지 이슈만 생긴다면 그대로 올려버릴 수 있는 주식이고, 다시 지금 제약바이오주에 지금 약간 힘이 실리고 있는 모습을 보이고 있고요. 지금 일단 삼성 SDI는 어제 상승세 이후에 오늘 약간 횡보를 하려고 지금 준비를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어느 정도 횡보 구간이 좀 나온다면 매수를 해도 괜찮은 자리가 나올 것 같고요. 수젠텍을 보시면 마찬가지로 화요일날 상승 긴 장대 양봉을 마친 후에 다음에 하루 눌림을 살짝 주고 오늘 다시 2차 상승을 하는 모습을 보니 삼성 SDI와 매우 비슷한 차트를 형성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물론 삼성 SDI는 조금 무거운 주식이죠. 이 주식은. 그에 비해 수젠텍이 좀 더 가볍다고 볼 수 있고, 일단 진단키트 쪽이 지금 힘이 좀 많이 실리는 게 우리나라가 다시 코로나 지금 감염이 2차 감염이 지금 이루어질 것 같은 기운이 매우 감돌고 있기 때문에 제약바이오와 진단키트 주식 쪽으로 지금 돈이 몰릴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뭐 케이피에스는 잘 가네요. 정말 잘 가네요, 진짜. 뭐 지나간 주식들은 뭐 지나간 대로 보아주고, 지금 카카오도 지금 계속 신고가를 유지하면서 지금 상승세를 유지하고 있는데, 아, 카카오가 진짜 2018년도에 봤었는데 그때는 10만원 정도 밑으로 구간이 형성될 것 같다 그러면 매수하고 다시 위에 팔고 밑에 매수하고 위에 팔고 했었는데 지금 많이 올라갔습니다. 지금 이렇게 보면 많이 올라갔다고 생각을 하지만 실질적으로 9만원대라고 10만원이죠. 실질적으로 10만원이라고 보면 1년 반 걸렸습니다. 두 배 오르는데. 이렇게 대형주들은 차분하게 올라가기 때문에 오랜 기간 장기 투자를 하지 않는 이상 큰 수익을 보기는 매우 힘듭니다. 이런 구간이 한번 걸리게 되면 8월 달부터 10월 달까지 이렇게 횡보하는 구간 이렇게 걸리게 되면 매우 지루해지기 때문에 이런 장기 투자를 해오지 않는 분들은 이런 주식에 진짜 투자를 못하죠. 하루하루 급등과 급락이 이루어지는 활발한 주식들을 많이 하기 때문에 이런 주식은 장기 투자를 하기에는 손해지만 여러분들도 나중에는 이런 주식을 할 수밖에 없다는 것을 알게 될 겁니다. 내 돈이 100만 원이 있다. 그러면 60에서 70% 정도는 장기 투자에 비중을 좀 두시고 나머지 30%로 그동안 단타를 하시면서 주식장이 지루해지지 않도록 하시는 게 좀 좋은 방법이지 않을까 생각해 보고요.
내일 장도 약간 뭐랄까 상승세로 가기에는 좀 아직은 이를 것 같고, 이번 주와 다음 주 장까지는 쉬어가는 장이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그러므로 길게 보고 투자하시는 분들은 약간 지루한 장이 될 수 있고, 단타를 하시는 분들은 지금 계속 테마가 돌고 있기 때문에 활발하게 매수를 할 수 있는 구간이 될 것도 같습니다. 내일은 일단 뭐 셀트리온이나 헬스케어 그리고 진단키트 이런 종목들로 약간 활발해질 것으로 예상이 되는데, 일단 제약 바이오주가 저는 많이 갔으면 좋겠어요. 제가 보유를 좀 하고 있기 때문에 좀 어느 정도 상승이 한 3, 40% 정도만 찍어준다면 매도를 할 생각이기 때문에 내일도 조금 좀 가졌으면 좋겠고, 신풍제약이 이런 주식들, 카카오는 1년 반 걸렸던 게 신풍제약은 한 2개월 만에 3배를 찍어버리니 누가 이런 대형주를 하겠습니까? 정말 자본력이 좀 많으신 분들이나 대형주에 투자하지, 실질적으로 5천만원 1억 정도 투자하시는 분들은 대부분 이런 중소형 주식에 투자하면서 단기적으로 차익을 많이 보시려고 하는 분들이 많죠. 하지만 그게 자기의 재산을 늘리는데 과연 도움이 될까 한번 생각을 해 보셔야 됩니다. 그거는 일단 씨젠 보시면 오늘 뭐 상한가를 찍었기 때문에 내일도 상승세를 유지할 것 같은데, 일단 이 위로 갭 상승을 만든 후에 상승세를 유지하면 2차 파동이 좀 더 14만원 이상으로 만들어질 것이고, 갭 상승 후에 아래로 내리꽂는다면 다시 한번 10만원대 중반 정도에서 지지를 받고 2차 상승을 한번 해주지 않을까 예상을 해보고, 또 언제든지 뉴스만 나오면 크게 장대 양봉을 만들 수 있는 주식이기 때문에 하지만 또 이런 주식 조심해야 되죠. 지금 보시면 뭐 급격히 상승을 했기 때문에 조심하셔야 됩니다. 이게 뭐 회사의 영업이익으로 이렇게 올라갔다고 하기에는 좀 그렇고, 엄연히 이번에 코로나의 테마로서 움직였기 때문에 저희들도 알다시피 좋은 주식들이 엄청 많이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재무제표를 보거나 회사를 봤을 때 좋은 쪽으로 투자를 하기 때문에 단가는 낮고 저평가되어 있는 좋은 주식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런 주식들이 꼭 영업이익이나 회사 매출로 이렇게 상승을 했다면 1,000원짜리 10,000원짜리가 될 일은 없겠죠. 영업이익이 많다고 가는 건 아니니까. 그러니 씨젠도 이번 테마를 잘 타서 매도를 잘 하시는 방향으로 갔으면 좋겠고, 우리의 또 나올 게 됐죠. 어디 갔죠? 알테오젠. 자, 상승할 때 지금 알테오젠 같은 경우는 많은 상승을 했습니다. 95,000부터 19만원까지 상승을 했는데, 이런 주식들은 단기적으로 올렸기 때문에 계속 거래량이 폭발적으로 늘어나면서 양봉을 만들거나 음봉을 만들거나 해야 되는데, 갑자기 거래량이 죽었다는 것은 조만간 이제 하락세로 돌아간다는 의미로 저는 표현을 하기 때문에 거의 상승세가 끝나가지 않나 생각을 하고요. 꼭 여러분들도 이렇게 높은 자리에 들어갔을 경우는 당일 매매나 뭐 종가 베팅을 하더라도 그 다음날 꼭 처분을 하시고 그때그때 대응하는 방안으로 헤쳐나가시길 추천을 드립니다. 단타를 하실 분들은 지금 한국 알콜 자리가 좋네요. 내일 뭐 어떻게 할지 모르겠지만 시가로 본다면 일단 종가가 17,200원이기 때문에 그 위에서 형성이 된다면 분명히 17,700원 정도에 한번 맞고 중간에 떨어지는 자리가 있을 겁니다. 떨어질 때 다시 시가를 살짝 내려갔다가 시가를 다시 깨는 부분이 나왔을 때 이런 자리죠. 만약에 이렇게 올렸다가 다시 내려와서 이 시가를, 여기가 만약에 시가라고 한다면 16,200원 자리가 다시 이 시가를 올려치는 긴 양봉이 나왔을 때 그때 한번 들어가시면 내일 단타로 어느 정도 수익을 볼 수 있는 자리가 아닐까 싶습니다. 한국알콜 봐주시고요. 그리고 제가 보는 차트는 뭐 처음에도 말씀드렸지만 특이 종목 상승, 그날 가장 강했던 종목과 그날 거래대금이 가장 많이 걸린 종목들을 저는 위주로 보기 때문에 이렇게 보는 이유는 단 한 가지입니다. 단 한 가지. 이렇게 보는 이유는 한 가지라는 게, 만약에 이렇게 자, 지지선을 뚫고 양봉이 나온 것은 그 다음 날이나 단기적으로 스윙 자리를 봐가면서 매수를 할 수 있는 종목을 산출하는 거고, 그 다음에 장기적으로 볼 때는 뉴트리 뭐지? 지어소프트도 엄청 잘 갔네요. 자, 장기적으로 볼 때는 이런 자리에 더 투자합니다. 이런 자리를 찾기 위한 거죠. 장대 양봉이 만들어지고 횡보하는 구간이 걸쳐지면서 그 횡보가 상승세로 이루어질 때 이런 구간을 확인하기 위해서 그날의 상승 종목과 거래대금이 활발한 종목들을 주로 이렇게 찾아보는 것입니다. 신호를 보는 거죠. 신호. 그 신호가 어떤지. 오늘 인버스가 좀 어제 밑으로 깰 거라고 생각을 했지만 오늘 다시 지지를 하면서 오늘 우리나라 장이 하락세로 이루어졌기 때문에 내일은 오늘 미국 장이 어떻게 마감을 할지 모르겠지만 혹시라도 보합 쪽으로나 마감을 한다면 테마주에 대해 더 힘이 쏠리지 않을까. 보합이나 하락 정도로 마감을 한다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서 내일 우리나라 장도 약간의 하락세를 유지하겠지만 하락을 한다는 것은 그만큼 돈이 테마 쪽으로 몰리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테마 쪽으로 단타를 하실 준비를 하시면서 그쪽으로 투자를 좀 해보시기 바랍니다. 자, 우리가 모르는 종목들이 많이 있지만 이렇게 너무 올라가는 주식은 제가 단타를 위해서 보는 거지 장기적으로 투자를 하기 위해서 보는 거는 또 느낌이 다르기 때문에 자, 장기적으로 투자를 할 때는 이런 주식을 보는 거죠. 지금은 긴 하락세로 꺾였지만 이게 이 선을 지지하고 다시 한번 파동을 준다면 장기적으로 투자할 만한 가치가 있다. 이런 종목을 찾는 겁니다. 일단 게임주도 지금 코로나 반사이익으로 지금 많이 상승세를 하는 중이고, 지어소프트, 야, 지어소프트가 올해만 벌써 5월달인데 200%가 올랐네요. 거래량도 별로 실리지 않으면서 그럼에도 많이 상승했기 때문에 들어가기에는 부담스러운 종목이 아닐 수 없죠. 일단 두산 종목은 약간 좀 기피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 비트컴퓨터도 많이 올랐네. 꼭 내가 팔면 많이 올라. 한 번씩 제가 투자를 했던 종목인데 꼭 많이 올라, 팔면. 랩지노믹스도 내일 한번 봐보시기 바랍니다. 자리. 지금 역사적 고점이기 때문에 랩지노믹스는 오늘 최고가 32,350원, 내일 32,350원이 깨는 자리가 나오면 투자를 하셔서 단기 대응으로 수익을 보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두 가지 종목 한번 내일 유심하게 봐보시기 바라고, 꼭 수익을 보시면서 행복한 주말을 맞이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내일 또 뵙겠습니다.